스마트스토어, 쇼핑몰, 그리고 구매대행 등등 다들 무자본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초기 자본도 필요하죠. 그런 부업 말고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번에 오 기 주말반 수강하고 있는 박상현입니다.
지금 저희가 컨설팅 한 지 몇 번 수업했죠?
두 번 정도 했을 겁니다.
두 번 수업을 했는데 광고주가 한 분도 아니고 한 분은 이미 온라인으로 계약이 되셨고, 그리고 한 분은 오늘 대면하자고 해서 대면하는 거를 저한테 같이 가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일로 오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오늘 잘하실 수 있겠어요?
아, 오늘 잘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기필코 어떻게든 계약을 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네, 가봅시다. 네, 화이팅!
파이팅! 네. 저희 앞선 이제 영상에서 보자, 보면 알겠지만 오늘 진짜 하루가 깁니다.
많이 길었죠.
일단 우리가 미팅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계약을 따냈습니다.
네, 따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일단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네.
어, 정말 얼떨떨합니다.
두 번 수업하는 동안 광고주를 이렇게 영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네. 네.
객관적으로 어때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냥 열심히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하기 싫어서 안 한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누누이 말하는데 해보니까 정말 그냥 누구나 할 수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될까? 효과가 없지는 않을까? 이게 과연 쓸모가 있을까? 그냥 하기 싫으니까 안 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하나만 성공해도 꽤 큰 수익이니까요.
맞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게 해보신 분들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결국은 성공하는 게 다 실행력인 것 같고 하면은 되니까 꼭 뭐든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아직 하고 있는 단계니까 그렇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느라 수고 많으셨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당의 에어입니다. 앞의 영상은 현재 오기 주말반의 수강생분 중 한 분인 상현님의 광고주 컨택 영상이었습니다. 두 번의 수업 만에 광고주를 컨택하여 결국에는 계약을 얻어냈는데요. 광고주와 대면할 필요는 없지만 상현님은 대면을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고 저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도와드렸습니다. 이처럼 누구나 열정을 가지시고 열심히만 하면 가능한 광고 대행이며 영상에서 보았듯이 제가 끝까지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했고요. 제가 이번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제가 오기를 끝으로 더 이상은 이번 연도에 컨설팅을 하지 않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남아와 일본 여행 티켓을 다 결제를 하고 십이월부터 일월까지는 여행을 다닐 계획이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컨설팅을 사랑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도 여행을 결국에는 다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십이월부터 다시 육 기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인원 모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카페와 유튜브의 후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스마트스토어, 쇼핑몰, 그리고 구매대행 등등 다들 무자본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초기 자본도 필요하죠. 거기에다가 고객 응대는 밤낮 없이 진행해야 됩니다. 제가 다 해봐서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 부업 말고 광고 대행은 광고주분이 선불로 먼저 계약금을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계약금으로 광고 집행을 하고 남은 돈이 수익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정말 무자본이죠. 정말 무자본으로 열심히만 하시면 되는 그런 부업 또는 전업을 원하시는 분들, 그러니 마지막으로 이번 연도에 신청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인 만큼 온라인, 오프라인 두 개 다 모집을 할 예정이며, 그리고 이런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부업으로 확실한 부가적인 수입이 필요하신 분들. 두 번째, 스마트스토어, 쇼핑몰 등 레드오션 시장이 아닌 곳에서 일하시고 싶으신 분들. 세 번째, 마케팅이나 광고에 관심 있으신 분들. 네 번째, 전업으로 현재 직장인 월급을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 다섯 번째, 매출 이십억 광고 대행 수익 노하우를 직접 전수받고 싶으신 분들. 마지막 모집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컨설팅 해드릴 예정이며 정말 열정 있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청서는 아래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올려둘 테니까요. 거기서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관심 정말 감사하고요. 다들 어, 날씨가 추워지니까 몸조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임당의 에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